안녕하십니까? 오늘 새벽코인 왁스입니다. 자, 여러분들이 알트코인들의 명확한 타점을 알기 위해서는 이 비트의 움직임을 아셔야 된다라고 그동안 굉장히 자주 강조를 드려왔었죠. 자, 그런데 제가 또 뭐라고 말씀을 드려왔었습니까? 이 단순히 이 차트만 보고 대응을 하려고 한다면은 이 처음에는 몇번 맞추다가 결국에는 다 물릴 수밖에 없다라고 정말 수차례 강조를 드려왔었습니다. 자, 이 기술적 분석 물론 중요합니다. 그런데 우리가 이 코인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이 차트 분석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? 바로 이 기본적 분석이다 라는 것이고, 그게 바로 현재 시장 상황, 즉 대외적인 이슈를 정확하게 읽을 줄 아는 능력이 있어야 된다 라는 것입니다. 자, 일단 이 블랙록의 코인 ETF 재신청, 여러분들 이 기사를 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좀 드십니까? 자, 지난 6월 중순경에 이 블랙록이 ETF 신청을 했다는 소리가 나오자마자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 일주일 만에 약25% 이상 급등을 했었고 뭐 알트코인들 같은 경우에도 막 10%대에서 200%대까지 엄청나게 급등이 나왔었죠. 자, 그런데 최근 이렇게 잘 올라가던 코인 시장이 이 ETF 승인이 늦어지면서 순간적으로 이렇게 주춤하다 보니까 또막 불안해지신 분들 정말 많으실 겁니다. 자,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? 아직 본격적인 시즌은 시작도 안 했다라는 것이고, 여러분들이 이 세력의 개미 털기에 또한번 흔들리는 순간, 다가올 이 코인 불장을 놓칠 수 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. 자 오늘 이 블랙록의 ETF 재신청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이 SEC와 이 코인 세력의 속내는 무엇인지 마지막으로 우리는 어디서 어떻게 이 알트코인들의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이 정확하게 한번 파헤쳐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이 시간을 되돌려서 이 SEC가 서류가 미비하다라고 이야기를 하였던 시점이 언제였습니까? 정확하게 6월 30일이었죠. 자 그리고 블랙록이 ETF를 재신청하여 라는 기사는 또 언제 났습니까? 이 7월 3일이었습니다. 자, 이걸 시간 순으로 본다면은 분명히 SEC가 ETF 신청을 불허를 하고 난 다음에 이 블랙록이 서류를 수정을 하고 재접수를 한 거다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죠. 저 역시도 이 블랙록이 뒤늦게 수정을 해서 제출했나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. 자, 그런데 실제 이 블랙록이 현물 ETF 서류를 수정 제출한 날짜가 언제였냐? 바로 6월 29일이었다라는 것입니다. 자, 나스닥이 이 내용을 늦게 공시를 하면서 마치 신청 접수 날짜가 이 7월 3일인 것처럼 알려 졌었는데 실제로는 이 6월 30일 이 SEC의 서류 보안 요청을 받기 전에 이 정보력이 뛰어난 블랙록이 해당 이슈를 먼저 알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. 자 그리고 거절이 되기 전에 곧바로 이 코인 ETF 승인이 가능한 방향으로 보완 작업을 진행을 하였고 결국 이 6월 29일에 새롭게 서류를 제출했다라는 거겠죠. 자, 그리고 이 블랙록이 코인베이스를 내부 감시자로 세운 이유는 또 무엇이냐? 이게 또 굉장히 중요하죠. 이 이전 영상에서도 계속 말씀을 드렸다시피 최근 이 SEC가 바이낸스와 일부 합의를 받지만은 여전히 이 소송이 이어지고 있다는 것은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. 자, 그리고 이 전쟁의 이면을 들여다본다면은 결국 이 코인 시장의 이 패권을 장악하기 위해서 이 미국이 중국 자본이 들어간 이 바이낸스나 코인베이스 같은 이런 거래소들을 치고 있는 그런 모습이었다라고 그동안 계속해서 설명을 드려왔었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 SEC가 이 코인 시장을 장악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냐? 바로 이 미국의 통제를 받을 수 있는 그러한 거래소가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. 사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 SEC가 공인한 유일한 거래소, 이 프로메티움을 내세울 줄 알았는데 결국에는 또다시 이 코인 베이스를 지정을 하였습니다. 자, 그 전에 일단 이 블랙록 같은 경우에는 이 지난 6월 8일 이 코인베이스와 상호 감시 계약을 체결을 하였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 6월 16일부터는 이전 세계 2위 거래소 코인베이스에서 발생하는 모든 거래 데이터를 이 블랙록 쪽에서 모니터링을 할수 있다라는 것입니다. 자, 그렇다면 이걸 보고 우리는 뭘알수 있냐? 이 SEC가 이 코인베이스를 직접 통제하기는 어렵지만, 이 블랙록을 통해서 내부 정보를 얻을 수 있다라는 것이고, 앞으로 이 암호화폐 시장의 리스크를 빠르게 캐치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을 지금 마련을 할수 있다라는 것입니다. 쉽게 말해서 이 결국 블랙록의 ETF 신청 같은 경우에는 이 SEC가 원하는 방향대로 이 코인베이스를 감시할 수 있게 밥상이 차려주고 있다라는 것이고 결국 이번에야말로 통과가 될수 밖에 없다라는 거겠죠. 자 그렇다면 이번 이 ETF 승인의 건이 결국에는 이 SEC와 블랙록 그리고 이 코인 세력들의 짜여진 각본이었다라는 것입니다. 자 그리고 이 ETF 승인으로 본격적인 상승이 나와주기 전에 우리가 지금부터라도 반드시 이 알트코인들의 타점을 잡아줘야 된다라는 거겠죠. 자 더군다나 제가 지난 이4월부터6월 중순까지 이 코인 시장이 조정을 받을 때마다 뭐라고 또 말씀을 드려 왔었습니까? 이 세력들이 지금 이 금리 인상 이나 이 SEC 규제 같은 다양한 악재를 빌미 삼아서 이 비트의 조정을 유발을 하고 있지만은 오히려 이큰 손들은 이 바닥에서 비트를 쓸어 담고 있고 결국 이 241선이 위치한 이 3,200만 원대가 저점일 수밖에 없다라고 강조를 드려 왔었죠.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바닥에서 기고 있는 이 알트코인들의 타점을 확실하게 잡는다면 이 연초 코인 불장의 버금가는 엄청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도 계속해서 말씀을 드려 왔었습니다. 자 지금 이 비트. 이거는 어떻습니까? 정확하게 이 3,200만 원, 24.9k를 찍고 나서부터 이 강한 반등이 나와 버렸습니다. 자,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이 라운드 피규어, 즉, 4천만원대를 기준으로 지금 등락을 거듭해 나가고 있죠. 자, 그런데 여러분들이 지금 이 순간 흔들리면 안 되는, 그리고 절대 놓치면 안 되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? 이 미국 블랙록의 ETF 신청 이슈로 이 비트가 바닥에서 25%가량 끌어올리는 동안 이 알트코인들, 적게는 뭐 10%에서 많게는 10 230%씩 상승이 나왔다라는 것인데, 이 승인이 불어가 됐다. 하더라도 이 조정폭이 과하지 않았다 라는 것이고 여전히 이 투심이 살아있다 라는 것입니다 자, 쉽게 말해서 이 세력이 이미 첫 번째 매집봉을 세워놨기 때문에 여기서 흔드는 것은 추세를 무너뜨리려는 조정이 아니라 말 그대로 이 개미들을 털어내는 기술적 조정이다라는 것입니다. 자, 그리고 이렇게 비트가 눌림을 주는 구간에서 이 비트보다 더 세게 위로 쏠수 있는 이 알트 코인들의 맥점을 우리가 확실하게 잡아 봐야 된다라는 거겠죠. 자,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코인, 도대체 어디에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, 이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것을 100% 무료로 공유해드릴 테니까, 받아가셔가지고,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된다, 라는 것입니다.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, 좋아요, 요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된다, 라는 거겠죠? 자, 이 코인 대응 자료, 이 안에 좀 모든 것을 담아놨습니다. 현재 세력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펌핑을 시킬지에 대한 이 목표과 기간, 전부 다 적어드렸고, 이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몇사점까지도 이 안에 다 적어드렸습니다. 즉이 대응자료 안에는 매수 가격 그리고 매도 가격 상승하는 기간까지 3박자가 모두 다 적혀있다 라는 것입니다. 자 여러분도 코인을 잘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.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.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. 요거만 눌러주시면 된다 라는 거겠죠. 자 대응자료 받으신 방법 정말 단순합니다. 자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-255 29에 4421번으로 여러분들 숫자 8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숫자 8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이 최신 매매 전략자료집 순차적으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도 유튜브 백날 찾아보셔도 목표가 안 알려줍니다. 저는 이 안에 다 적어놨습니다. 그럼 말로 설명을 하면 되지. 왜 힘들게 이렇게 대응자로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 하신 분들 좀 있으시던데. 지금 세력들도 이런 영상들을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겠죠. 자, 현재 우리 구독자님들몇 뭐 분이나 되십니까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보자 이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이런거 왜 무료로 제공 해드리고 있냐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요거 한번씩만 좀 부탁을 드린다라는 것입니다 이 최신 대응자료 이대로만 따라하신다면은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보고 나오실 수 있으십니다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거고 여러분들에게 견다 드렸습니다 숫자 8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문자 보냈는데도 불구하고 이 대응자료 아직도 못받고 있다 하신 분들도 좀 있으시던데 지금 하루에도 문자가 너무 많이 들어오고 있다 보니까 이 누락이 되는 경우들이 좀 있고 제가 한 달마다 써 있는 번호들 요거 좀 정리하고 있는 점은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지금 대응자료 못 받고 있다 하신 분들께서는 다시 한번 문자 보내주시거나 아니면 뭐 다른 번호로 보내주신다면 순차적으로 다시 이 대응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자료는 절대 공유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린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꼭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연초부터 코인장이 잘 나가다가 좀 주춤하다 보니까 또다시 뭐 물려 있는 코인들 좀 있으실 겁니다. 자, 그런데 우리가 코인을 하면서 가장 힘든 게 뭔가요? 바로 매매 타이밍이죠. 자, 살까 말까? 그때 살 걸, 뭐 그때 팔 걸. 이런 것들 때문에 많은 분들이 정말 힘들어 하시더라고요. 다 최근에 뭐 유튜브라든가 뭐 텔레그램이라든가 정말 손쉽게 수많은 정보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이런 정보들을 딱 봤을 때 우리가 다음에 한번 사 봐야겠다. 아, 여기서는 한번 팔아야겠다. 이런 생각을 좀 하시다가도 잊어버리는 일이 정말 너무나도 많다는 겁니다. 자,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게 요즘에는 너무 정보가 많아서 그렇습니다. 똑같은 코인이라고 하더라도 어떤 사람은 뭐 100배 간다고 100 하고 어떤 사람은 당장 팔으라고 하고 이렇게 말하는 사람에 따라서 분석이 다 다르게 나오죠. 자, 그리고 그걸 듣는 여러분들도 아마 정확한 판단을 세우기는 상당히 어려우실 겁니다. 그런데 이런 판단을 스스로 내리지 못한 이유는 뭐겠습니까? 바로 확신이라는 게 없기 때문이라는 거죠. 자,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확신을 만들어드리면 어 해야 될까? 우리 투자자분들께서 어떻게 하면 좀더 편하게 수익을 낼수 있을까?라는 생각을 좀 해봤었습니다. 그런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이 코인이라는 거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고 이런 일들이 정말 많이 일어납니다. 자 그리고 이거는 내가 한번 크게 먹어볼 수 있는 코인이다 하고 큰 금액을 투자해서 매수를 했더니만 조금 이렇게 오르는 듯하다가 빠지는 경우 많으시죠. 반대로 이건 뭐갈것 같긴 한데 좀 불안하다라고 생각해서 조금 샀더니만 이런 건또막 크게 오른다라는 것입니다. 마치 누가 뒤에서 내가 매매하고 있는 걸 보고 있는 것처럼 이 내가 사는 코인들에게만 이런 일들이 생기는 분들 정말 많으실 겁니다. 자 지금 여러분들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코인이 뭔가요? 리플 도지, 이더리움 그리고 비트코인. 이중 무조건 한 가지는 지금 들고 있으실 겁니다. 자 그런데 이런 코인들 단한 번도 안 좋다는 사람은 없었죠. 무슨 유튜브니 뭐니 보면 다 좋다는 이야기만 합니다. 무조건 뭐존버타란 얘기밖에 안 하죠. 자 그런데 뭐 고점에서 보면은 반토막은 예사고 뭐 파이너스 80% 그러고 마이너스 90%막 이런 식으로 좀 나버렸습니다 벌써 뭐 2년이 지나가고 있는데 이런 거 보면 정말로 참 답답합니다 자 여러분 근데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제가 지금 이 리플이나 도지 이더비트 같은 이런 코인들 안 좋다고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만큼 이러한 코인들을 살 때는 이 매매 타이밍을 잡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겠죠 같은 코인을 사더라도 누군가는 손실을 보고 누군가는 수익을 봅니다 그 이유는 뭐겠습니까 누군가는 사지 말아야 될 가격대에서 들어가는데 누군가는 미리 사서 그 가격대에 팔기 때문이라는 거죠 자 그런데 사실 우리가 이 코인을 하는 이유는 뭡니까? 코인의 가치, 상장, 뭐다 좋습니다. 그런데 가장 중요한 이유는 뭐겠습니까? 돈벌라고 하는 거겠죠. 자, 그리고 이 코인의 매력이 뭡니까? 하루에도 막 50%, 100% 이런 식으로 빠르게 수익을 낼수 있다는 거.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? 자, 그러니까 이렇게 짧은 시간 안에 펌핑이 오고 수익이 크게 터져야지만 돈도 벌리고 이 코인 투자하는 데 재미가 붙는다라는 것입니다. 자, 제가 지금 주식 투자한 지는 한 15년이 넘었고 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 2018년 이때부터 좀 시작을 했거든요. 자, 그런데 이 주식이나 코인이나 확실한 공통점이 좀 있더라고요. 긴 시간 동안 이렇게 주식도 하고 코인도 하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? 이 분산 투자 이론적으로는 좋지만 실전에서는 전혀 좋지가 않구나. 이 주식이건 코인이든 간에 이렇게 뭐 선택과 집중을 해야지만 돈을 벌수 있구나라는 걸 느꼈다는 거죠. 자, 제가 한창 코인 자산 운용을 할때이 상담을 받으면 막 20개, 30개씩 코인 조금씩 나눠 가지고 계신 분들 정말 뭐수조으했습니다 그런데 수익률 보면 막첫 참하죠. 코인마다 뭐 반토막 쓰도록 하고 뭐 마이너스 70%, 마이너스 90% 이렇게 뭐 답도 없는 애들 전부 다 계속 가지고 가더라고요. 그리고 나서 이제 뭐저 찾아오셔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뭐 이렇게 막 물어오시던데 그때 제가 어떻게 했겠습니까? 이미 펌핑 시기가 지나고 메타를 벗어나 이런 코인들 이런 것들은 지금이라도 그냥 정리하는 게 맞는 거고 새롭게 다시 시작을 해야 된다 라고 했었습니다. 자 여러분들도 지금 막 코인 20개 30개 이상 가지고 계신 분들 있으시죠? 그렇게 하시면 단언컨대 평생 돈 못봅니다 지금 이 코인 시장은요 한몇 주도 안되는 주기로 지금 이 메타가 순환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자밈 코인이 날라갈 때에는 밈을 따라 가야 되는 거고 이 메타버스 코인이 갈 때에는 메타버스를 따라가야 된다 이 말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그냥 아무 코인이나 그냥 좋다는 코인 다 사가지고 분산 투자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한코인에 선택과 집중이 필요하다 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뭐냐 투자 패턴 역시 짧게 잡아라 이겁니다 즉 치고 빠지기를 잘해야 된다 라는 것 거겠죠. 자, 앞으로 이 코인 메타 계속해서 순환을 할 것입니다. 그리고 이 순환하는 시기에 맞춰서 이 메타를 공략해야지 남들보다 큰 돈을 쉽게 벌수 있다. 이겁니다. 실제 지금 이 코인 프로트레이더들 전부 이런 방식을 고수를 하면서 돈을 쓸어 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. 분산 투자? 메이저 코인 말고는 의미가 없다는 거죠. 자, 그런데 아무도 이런 것들은 이야기를 안 해줍니다. 뭐새 날아가는 소리만 하고 있죠. 앞으로 뭐 생태계가 어떻다. 이만큼 클 거다. 뭐 이런 거다 좋습니다. 다 좋다 이건데 그래서 우리가 언제 사야 되는지. 그래서 우리가 얼마에 팔아야 되는데 그래서 이 코인 도대체 언제 오르는데 이게 사실 제일 중요하지 않겠습니까? 사놓고 찔끔 올랐다가 다시 제자리로 와 기다리는데 안 올라 결국에는 물려 그러다가 팔면 튀어 이런 것들이 이제 그만해야 된다는 거죠 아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단기적으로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시장 주도 메타 내에서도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이 대장코인 요거 하나만 딱 선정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모두 안전하고 편안하게 매일매일 뭐 10%에서 20%씩 꾸준하게 수익을 수익을 내 보자라는 생각을 좀해 봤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렇게 시장 주도 메타 내에서도 크게 먹을 수 있는 코인들을 좀 이런 식으로 잡아 드렸었죠 자이 리퍼리움 같은 경우 수익률 3300% 먹여 드렸었고 이 에이다코인 보시면은 뭐 2021년에 진짜 미쳤었죠 이분 말고도 이 코인 하나만으로 졸업하신 분들 정말 많았습니다 자 그뿐입니까 이 바나나 요거 같은 경우에도 뭐600% 이상의 수익 내 드렸었습니다 저랑 같이 하신 분들께서 감사하게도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수익 인증을 해 주시다 보니까 사실 뭐 이런 수익 자료들 정말 많이 남아 있습니다. 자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들만 계속 보여드리기만 하는 것보다도 여러분들께서 직접 잡아보셔야 된다는 것입니다. 자 이런 걸 제가 알려드린다고 하더라도 하고 안 하고 이 차이가 있다는 거죠. 자 그런데 제가 꼭 강조를 드리고 싶은 거 뭐냐 시작은 소액으로 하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. 왜냐하면 여러분들 안 그래도 물려 있는 코인들 많으실 텐데 여기다가 또 코인만 막 쌓으실 건 아니시잖아요. 자 그러니까 일단 작게 시작을 해서 처음에는 저랑 합을 맞춰간. 다라는 생각으로 좀 진행을 해 보시고 어느 정도 익숙해지시면서 제가 추천드리는 이 코인들에 대한 어떤 수익과 신뢰가 쌓이시면은 그때부터는 이 기존에 물려 있던 코인들 이거 다 정리하시고 본격적으로 저랑 같이 급등주 따라하시면 된다라는 것입니다. 자, 그리고 전업으로 이렇게 코인 투자 하신 분들도 좀 있으시겠지만은 직장 생활 좀 하시고 그러다 보니까 막 코인이 움직일 때좀 따라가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좀 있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아, 이거는 내가 좀 방안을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이 오전 9시 전에 미리 오늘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을 딱 하나 선별해서 드려야겠다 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자이 당시 3월 초순경에 이 3,900원 이하에서 추천을 드렸었던 이 마스크 네트워크 어떻습니까? 한 7일 동안 약120% 이상 올라가 버렸었죠. 자 여기 보시면은 이 단톡방에서 8시 26분경에 매수가 손절가 비중 그리고 목표가 까지 전부 다 이런 식으로 적어 드렸습니다. 자 이렇게 안내를 해드린다면은 여러분들이 아무리 바쁘시다 하시더라도 뭐 매수 못할 수가 없겠죠. 그냥 장전에 이 거래소에 들어가셔서 이 마스크 네트워크 딱 걸어놓기만 하시면 된다라는 것입니다. 자 그뿐입니까? 2월 중순 경에 이 단기주로 추천을 드렸었던 이 스택스 어떻습니까? 두달 동안 약 320%에 가까운 펌핑이 나와 버렸죠. 역시나 이 단톡방에서 8시 15분 경에 매수가와 손절가 비중 모멘텀 목표가까지 전부 다 이런 식으로 적어드렸습니다. 자 여러분들 비트코인 반강기가 지금 뭐 1년 앞으로. 이런 식으로 다가왔습니다. 이 말은 뭐냐? 코인 시장에 어마어마한 펌핑이 온다라는 것이고 우리가 이 메타만 잘 쫓아다닌다면은 지금과는 비교도 할수 없는 돈을 벌수 있다라는 것입니다. 자, 그런데 눌려 있는 코인 막 아무거나 잡으면 됩니까? 안 됩니까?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확실한 경주마만 우리가 공략을 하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. 자, 그런데 이런 식으로 떴을 때 쫓아가는 것보다는 이왕이면 이렇게 초반에 좀 선점음을 하셔야지만 남들보다 뭐 5배, 10배 이상 수익을 볼수 있다라는 거겠죠. 자 이런 식으로 장전에 잠깐 뭐 문자나 카톡 받고 매수하시는 거 이런 거 어렵지 않죠? 지금 시장에 퍼져 있는 이 수많은 정보 속에서 이 코인을 압축해드리는 거 이게 굉장히 큰 메리트다 이겁니다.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지금부터는 좀 변화가 필요하다는 거죠. 단돈 50만 원 그리고 뭐 100만 원 이런 식으로 저 따라서 잡아보시다 보면은 여러분 자신감이라는 게좀 생기실 겁니다. 그래서 이 자신감부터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를 하시다 보면 그때부터. 이 시드머니 이걸 좀 조금씩 늘려 가시면 된다는 거겠죠 자 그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신다면은 금방금방 여러분들 뭐 100만원으로 1억 만들기 그리고 뭐 천만원으로 10억 만들기 이런 것들은 시간이 해결해주는 하나의 요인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면은 복리의 효과가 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이 복리의 마법을 느껴보셔야 된다라는 거고 매일매일 단타로 이 코인당 20% 이상씩 수익나는 거 이게 제일 중요한 시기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카톡방 그리고 문 자 받으신 방법 정말 단순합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2529-4421번으로 숫자 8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신다면은 이 단독방으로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는 시끄러운 거 싫다 하시는 분들 그냥 급등 코인 문자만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숫자 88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숫자 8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이 단톡방 안에서 저랑 좀 이런저런 대화도 하실 수가 있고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도 보시고 뭐 이런 것들 가능합니다. 자, 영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건좀 한계가 있죠. 아무래도 이 단톡방에서는 저희끼리만 있으니까 편안하게 대화를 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. 자, 그리고 숫자 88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서는 이 문자로만 꾸준히 당일 급등 코인 발수 있다는 거죠. 자, 그런데 여러분, 이대로만 끝내면 좀 아쉽죠? 우선 우리 구독자님들께 좋은 기회는 다 드렸고, 이번 달 한정으로 이 구독자 이벤트 선물 하나 더 준비를 했습니다. 자, AI를 접목시킨 이 자동매매 프로그램입니다. 이 자동매매 프로그램 만들 때 백테스트만 약 3개월 넘게 했었습니다. 자, 그런데 보시다시피 아무래도 이 차트 기반으로 기계적인 매매를 하기 때문에 한번 지임 시 수익률이 뭐 그렇게까지 이렇게 높지는 않습니다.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건 뭐냐? 손실률이 이런 식으로 극히 적다는 것이고, 수 수익은 정말 꾸준하고 안전하게 난다 라는 것입니다 누적 수익률 40% 때까지 나 버렸죠 자 쉽게 말해서 직접 매매 하시기에는 시간이 좀 부족하다 하신 분들 대신에 하루 뭐 점심값 이상은 꾸준히 벌어가고 싶다 하신 분들한테는 정말 유용한 자동매매 프로그램이다 라는 거겠죠 자 이거 정말로 제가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만들어 드렸으니까 이 검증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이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숫자 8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것 들을 제가 만들어드리고 이런 식으로 수익을 내드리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. 자 여러분들, 저는 채널만 잘 크면 정말로 좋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모두 구독 좋아요 꼭좀 해주셔서 이 유튜브 채널 키울 수 있게 도와주신다면은 저도 여러분들 모두 경제적 자유 누리실 수 있도록 열심히 이 경주마 발굴해 내도록 하겠습니다. 자 감사합니다.